누가 라면 먹을 사람?
예, 오늘 저 대형마트인 엔씨백화점 킴스클럽에 갔더니 못 보던 스파클링 워터가 하나 있어서 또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 예, 크기는 조금 작죠? 작은데 생강의 깔끔함을 담은 진저에일 스파클링이라는 제품입니다. 생강 농축액, 보통 그냥 레몬이나 라임 향을 넣는데 생강이라, 아, 무슨 맛일까요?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백삼십 킬로칼로리? 칼로리가 있네요. 예, 식이 또 막 갑자기 마음에 안 들어집니다. <laughs> 예, 보시다시피, 에, 탄수화물, 아, 또 당분이 들어가 있네요. 요즘 저희 당 좀, 당 좀, 당류 좀 끊고 좀 다이어트 좀 하려고 했더니 삼십이 그램, 그러니까 이 뭐야, 곱하기 이 하면은 삼십이 그램 적은 건 아니죠? 예, 아쉽습니다. 당을 안 넣으면 그냥 씁쓸할까? 에이, 그건 좀 아쉽네요. 예, 생강 농축액이 들어있고요. 예, 생강 시럽 농축액이 호주산이, 호주산이 들어있다 그러고 액상과당, 액상과당이, 액상과당하고 구연산이 더 당분에 원료겠죠? 탄산가스, 카라멜 색소, 천연 생강향 뭐 들어가 있고요. 남양 에프엔씨에서 나왔습니다. 남양에서 만들었군요. 예, 남양에서 만들었는데 왜 그런 걸 넣었을까요? 예, 스파클링 워터의 인기에, 어, 부응하고 싶은데 밍숭맹숭한 맛으로 도전하기가 쉽진 않았나 봅니다. 예, 맛을 보면 알겠는데, 에휴, 맨날 먹는 게 콜라고 사이다인데 뭐 한번 먹어보죠 뭐. 예, 어, 스파클링 워터로 기름 쭉, 저 기름이 된다. <laughs> 예, 탄산이 좀 올라오고요. 어떤 맛인지 볼까요? 이게 무슨 생강 맛이야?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coughs> 갑자기 찬 걸 먹었더니 생강을 넣었다는데 생강 맛은 별로 안 나고요. 그냥 단맛만 느껴집니다. 단맛, 좀 쓴맛 같은 경우는 모르겠고요. 생강이 깔끔한 맛? 그건 모르겠고 그냥 구연산 그냥 좀 하고 단맛, 예, 그런 게 느껴집니다. 아, 색깔도 카라멜 색소로 냈고, 예, 비추, 비추천이고요. 그냥 이런 거 드시려면 그냥 뭐 비타민 음료나 콜라 같은 거 드셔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예, 요즘 스파클링 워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음, 개인적으로는 초정 탄산수하고 트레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트레비는 좀 비싸죠. 초정 탄산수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리터 제품도 있어서 그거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보시고 탄산수에 뭐 이렇게 당, 당류가 이렇게 설탕류, 당류 이런 게 들어간다고 치면 뭐 콜라나 기존 음료랑 다를 건 없거든요. 예, 탄산수 먹는 거는 이제 탄산음료나 에너지 음료 그런 거 좀 끊고 좀 그런 자극적인 음료를 끊으려고 그러는데, 예, 이건 뭐 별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참고하셔서 뭐 맛도 뭐 생강의 깔끔함을 담았다고 해서 좀 기대를 했었는데 뭐 그냥 구연산 느낌? 예, 그냥 일반 음료수 같은 그냥 느낌입니다. 참고하셔서 드셔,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